요한복음 3장 13절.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악을 미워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이 니고데모와 함께 그 대화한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 관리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대학 교수이고 그리고 비례대표 국회의원쯤 됩니다. 호화스러운 삶을 살았고 윤택한 삶을 살았는데 그는 영생에 대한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다 이 땅에서 잘 살면 이제 이 삶을 영원히 지속할 수 없을까, 그런 문제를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밤중에 고민하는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당신은 하는 일들을 보니까 하늘에서 오신 분 하나님의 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니고데모가 기대했던 대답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성실하고 거룩하게 살았습니다. 자기 맡은 직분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럼 됐다. 너 정도면 천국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듣기로 원했는데 뜬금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는 고민하고 돌아가지요.
끝까지 니고데모는 회색분자였습니다. 결단해야 될 시간에 주저했습니다. 왜요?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었고 자신의 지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라 하면서 광야에서 모세가 만들어 그 장대 끝에 매달았던 구리뱀 이야기를 합니다. 민수기 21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광야의 그 백성들이 원망했습니다. 이 반석에서 나온 물을 마셨고 만나를 먹었고 메추라기를 먹었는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초자연적으로 공급해 주셨는데 그들은 이렇게 민수기 21장 5절에 보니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이 광야에서 주려 죽게 하는가? 여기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우리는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하나님 주신 만나와 하나님 주신 메추라기를 하찮은 음식이라고 폄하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불뱀을 이제 보냈습니다. 아니, 보낸 게 아니라 광야에 살고 있는 독이 잔뜩 들어있는 뱀이 이제 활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골짜기에 숨어 있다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타나서 막 불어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줄 모르고 원망했던 그 백성들, 그 원망의 결과는 그 저주였습니다. 재앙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만 했습니다. 이제 독뱀에 물려서 해독제가 쓰지 않으면 결코 그들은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해독제가 아니라 놋뱀이었습니다. 장대 끝에 놋뱀을 매달아라. 그걸 보는 자는 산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우리의 경험으로 볼 때 불뱀에 물리면, 독뱀에 물리면 다리꿈치, 무릎, 다리를 물렸다? 그러면 이제 무릎 대는 그 부분을 꽉 묶어서 독이 퍼지지 않게 하고 다리를 위로 올리고 그리고 물린 부분을 독을 입으로 빨아내지 돼요. 그리고 해독제를 써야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상식이고 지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장대 끝에 구리뱀을 달아서 매달아라. 그것을 보는 자는 산다. 아니, 세상에 그럴 수가 있을까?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것이 이제 십자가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의심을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었을까요? 독뱀에 물렸어요. 장대 끝에 매달린 그 뱀, 광장에 중앙에 나무 끝에 있는 그 뱀을 달려가서 봐라.
아유, 저걸 본다고 살 수 있을까? 빨리 약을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다 죽었고, 그리고 달려가서 그 구류뱀을 본 사람은 살았어요. 희한하게. 이것이 구원입니다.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온 것은 심판하려 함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려 함이다. 15절. 16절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을 받았다. 왜 사람들이 믿지 않느냐? 이 사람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합니다. 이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그 사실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예수만 믿어야 되지? 다른 종교 갖고는 안 될까? 왜 그 독선적인 주장을 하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예수 믿기를 거부하고 독선적인 생각이라고 폄하합니다. 하나님은 고집불통이야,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상식거리의 지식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협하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한 사람들, 그 생각 때문에 이제 구원받지 못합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진리는 진리입니다. 9.11 사태 때 이 뉴욕 그 월드 트레이드 센터, 무역센터 빌딩, 쌍둥이 빌딩 두 개가 무너졌죠. 또 한 비행기는 워싱턴 펜타곤 국방성의 국방부 건물에 이제 충돌했어요. 국방부 건물이 무너지고 그 잔에 사람들이 갇혀 있습니다. 그 빌딩 안엔 아주 칠흑같이 어둡고 앞을 분간할 수 없어요. 그런데 저쪽에서 경찰관 아이작 후피라는 사람이 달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손전등을 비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Head toward my voice. Head toward my voice. 내 목소리를 따라오십시오. 내 목소리를 따라오십시오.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살려달라고 아우성치는데 저쪽에서 한 경찰관의 목소리를 듣고 앞은 보이지 않지만 내 목소리를 듣고 따라오십시오. 그래서 그 목소리를 듣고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6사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빌딩을 탈출했습니다. 그 빌딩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아이작 후피라는 경찰관의 목소리 하나뿐이었습니다. 그 목소리만 따라와라. 그러면 탈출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그 목소리를 들은 사람에게는 희망인가요? 아니면 독선적인 주장이고 오만인가요?
자, 하나님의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사실, 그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건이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다는 사실, 그것은 독선적인 주장이 아니라 오만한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지금 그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니고데모는 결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끝까지 니고데모는 회색 분자로 남았습니다. 아, 이해할 수 없다. 그래서 그날 밤 믿기를 주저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건, 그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니고데모가 담대히 이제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빌라도에게 찾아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이 니고데모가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새 무덤에 예수를 장례식을 치릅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 장례식을 치를 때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부었다는 사실 아십니까? 우리는 향유를 한 옥합을 깬 마리아 이야기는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러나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장례식에 향유를 부었다는 사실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마리아가 깬 향유는 300데나리온이에요. 그것도 비쌉니다. 1년 연봉 정도 되니까요. 그러나 양과 가격으로 볼 때 니고데모가 훨씬 더 많은 양의 향품과 더 비싼 향품을 예수님의 시체에 넣는데 아무도 니고데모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시체 향품을 부었기 때문에 그래요. 끝까지 회색 분자로 남았던 그 니고데모, 그는 결국 십자가 사건 이후 예수님에게 찾아나와 자신의 인생을 헌신합니다. 니고데모 비하인드 스토리는 그 이후에 어떻게 된 우리는 몰라요. 아마도 그는 자신이 결정을 주저했던 것을 후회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고 제자로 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 거듭남은 인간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거듭남의 비밀은 알게 될 것입니다. 니고데모처럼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시간에 우리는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